안녕하세요. 저는 리틀 포레스트에서 혜원이라는 인물을 어, 연기한 김태리라고 합니다. 마지막에 가을 촬영할 때는 저도 저지만 이제 스태프분들도 전부 다 이제 너무 아쉬워하면서 네, 그렇게 촬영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마을에서 한 곳에서만 이제 촬영을 하니까 사계절 동안 그 한 마을 회관을 이제 어르신분들과 공유했거든요.
예, 함께.
같이 화투도 치고 거기서. <laughs> 그래서 아, 마을분들이랑도 정 많이 들었고요.
음.
저는 봄이 가장 많이 떠오르는데요. 왜냐면은 이제 겨울에 되게 혹독하게 추웠거든요.
음.
그 추위를 지나고서 봄에 새로 만나는데 그 식물들도 되게 파릇하게 올라오는 때잖아요. 그게 그, 예, 그 에너지가 이제 사람들도 받는지 되게 얼굴들이 다 밝고 다 뭐라 그래야 돼, 그 푸, 풍요롭고 예, 다 웃, 웃으면서 촬영을 했어가지고요.
희망이죠. 예. 예.
예, 되게 즐거웠어요, 봄이.
봄.
저는 여름에 콩국수를 먹었는데요.
어.
아, 제가 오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콩국수가 면이 밀가루가 아니라 이제 오이로 만들어진.
예. 면을 오이로 만들었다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너무 맛있었어요. 푸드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항상 현장에 계셨어요.
음.
사계절 동안 함께 계셔가지고 이제 왜냐면은 촬영 때 마다 계속 하나의 음식으로만 먹을 수는 없고 계속 요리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그분들이 와 계셨었는데 그래서 계속 주문을 했죠.
그쵸.
음, 조금 더 짜게요. <laughs> 조금 더 달게요.
좀 더 싱겁게요?
예, 예. 여기 뒤, 뒤쪽에서 다 요리를 하고 계셨기 때문에 천만망 탁 들추고서는 예, 요리를 <laughs> 주문해서
달게요? 정말 거기서 삼시세끼를 다 해결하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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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좋습니다.
아, 주문하는 대로 이제 너무 맛있게.
<laughs>
이제 셋이 함께 나오는 저기 촬영 날에 셋이서 저 평상에 누워가지고서는 같이 하늘을 <laughs> 바라보던 때가 있었는데요.
음.
아, 그때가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아요. 뭐, 뭐 별다른 뭐 좋은 얘기 나누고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요. 그냥 날씨가 너무 좋고, 어, 이렇게 또래 배우들하고 함께, 어, 촬영을 하고 있는 순간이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 엄마에 대한 기억이 좀, 어, 남들보다는 좀 개인적으로 좀 많이 특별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좀 보통의 정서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엄마를 생각할 때. 근데 이제 혜원이가 엄마한테 느끼는 감정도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 비슷하다거나 아니면 뭔가 어떤 음, 좀 다른 부류지만 어쨌거나 동질감이 조금 든달까? 그래서 촬영하는 내내 좀, 어, 기분이 좋았어요. 뭔가 기댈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기도 했고 뭔가 진짜 엄마 같기도 했고. 네.